미래에셋 투자연금센터의 김동엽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돈 걱정 없는 노후를 위해서 50대가 준비해야 될 7가지 점검 포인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이제 노후 준비가 중요하다라는 말은 되게 많이 하는데 말만 그렇게 해놓고 또 잘필 미루기 일쑤거든요. 그런데 그런 분들한테 갑자기 현타가 딱 오는 게 언제냐 그러면 50대가 됐을 때예요. 50대 딱 접어들고 되면 내가 지금까지 직장 다닌 날보다 앞으로 다닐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지금이라도 뭔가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이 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 7가지 정도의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클래스가 다른 클래스, 꿈꾸는 클래스.
그럼 첫 번째 체크리스트는 뭐냐 그러면 우리 부부는 연금 맞벌이를 할 수 있느냐, 이걸 한번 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직장인들 중에 요즘 맞벌이 하시는 부부 되게 많잖아요. 뭐 혼자 벌어서는 도저히 못 살겠다 그래서 맞벌이 하는 경우들도 있는데 노후도 마찬가지입니다. 노후도 연금을 혼자서 벌어서 살기는 상당히 힘듭니다. 그래서 제일 좋은 노후 준비는 부부 두 사람이 각자가 연금을 받으면 그 둘을 합쳤을 때 가장 큰 시너지가 발동이 되거든요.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말처럼 연금도 두 사람이 같이 받으면 노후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현역 시절의 호벌이, 그러니까 혼자서 버는 부부들의 경우에는 은퇴 이후에도 혼자 벌 가능성들이 되게 많습니다. 왜냐하면 연금 중에 우리가 나이가 들어서 받는 국가가 주는 연금 중에 국민연금이라는 게 있죠. 국민연금 가입자가 노후에 받는 연금을 노령연금이라고 하는데, 노령연금을 받으려면 국민연금 가입기간이 최소 10년은 돼야 됩니다. 근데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야 꾸준히 직장 생활 했으니까 뭐 노령연금을 받는데 큰 수급 자격에는 문제가 없겠지만, 문제는 뭐냐면 외벌이 부부, 호벌이 부부들 같은 그 배우자분이 문제가 되죠. 배우자 부부는 전업주부인 경우에는 국민연금 의무 가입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국민연금 보험료를 납입하지 않고 있거든요. 50대 접어들 무렵에는 적어도 준비를 시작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10년을 채우려면 국민연금 의무 가입 기간이 60세거든요. 50대가 시작되는 시점에 국민연금을 임의 가입하는 방법들을 한번 고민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10년을 납입해야 되는데 이미 50을 넘어가신 분들 입장에서는 아무리 60세까지 납입해도 10년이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그 이전에 국민연금 가입한 기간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그 기간하고 합쳐서 한 10년이 넘는지, 그래도 10년이 안 된다 그러면 60세 이후에 임의 계속 가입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내가 노령연금을 나랑 내 배우자가 같이 받을 수 있는 연금 맞벌이가 가능한지 점검하는 게 첫 번째 50대가 접어들어서 체크해야 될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럼 두 번째 우리가 50대에서 준비해야 될 건 뭐냐면, 아까 제가 50대에 접어들면 현타가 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거보다 더 센 현타가 올 때가 있습니다. 진짜 더 이상 미룰 수 없겠다고 느끼는 때가 언제냐 그러면 55세 무렵이 됐을 때 직장인들이 어떤 일을 겪냐 그러면 보통 임금 피크제라는 걸 겪는 직장인들이 많습니다. 보통 우리나라 대기업이라는 곳들의 한 절반 정도가 임금 피크 제도를 도입하고 있거든요.
직장인이 급여가 계속 상승하는 줄 알았더니 특정 나이대를 기준으로 그 이후에는 임금이 줄어드는 시점, 그 꼭대기에 썼다고 해서 임금 피크제라고 합니다. 임금 피크제가 되면 이후로 임금만 줄어드는 게 아니고요, 임금과 함께 퇴직급여도 같이 줄어드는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 그러면 퇴직급여 중에서 우리가 퇴직금을 일시로 받는 제도 있잖아요. 이 퇴직금 제도로 가는데 퇴직금을 결정하는 방식이 임금하고 연관이 돼 있어요. 퇴직하기 직전 31분 평균 임금에다가 계속 근로기간을 곱하거든요. 뭐 말이 되게 어려운데 쉽게 말하면 퇴직 직전 급여를 가지고 퇴직급여를 결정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임금 피크 이후에 급여가 줄어들게 되면 퇴직금도 같이 줄어드는 문제가 발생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퇴직연금에 가입하지 않고 일반적인 퇴직금 제도에 있는 근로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뭘 해야 되냐? 임금 피크 시점에 이 퇴직금을 보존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시점에 중간 정산을 하는 것도 한번 고려해 보셔야 됩니다. 개인형 퇴직연금 계좌에다가 이체하신 다음에 나중에 연금 형태로 수령하시는 방법들이 있으니까 그런 방법 통해서 내 퇴직금을 어떻게 지킬 거냐라는 것들이 50대 중반 임금 피크 때 한번 고민을 하셔야 될 부분 같습니다. 그다음에 퇴직연금에 가입하신 분들도 있는데 퇴직연금 중에서도 DB형 퇴직연금이라고 해서 회사가 운영해주는 연금이 있거든요. 이것도 퇴직금 결정하는 방식이 퇴직금 미가입자, 그러니까 퇴직연금에 가입하지 않은 사람하고 똑같아요. 이분들도 그러면 중간정산하면 되냐? 안타깝게도 DB형 퇴직연금을 가입하신 분은 중간정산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러면 뭐 임금 줄어들면 퇴직금 줄어드는 거를 그냥 감내하고 있어야 되냐? 그건 아니고요. 임금 피크 시점에 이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DB형 퇴직연금을 DC형 퇴직연금으로 전환을 하시면 돼요. 그럼 DC형 퇴직연금은 괜찮냐? DC형 퇴직연금은 자기 이름으로 된 계좌가 있어요. 거기다가 퇴직금을 다 받아가지고 보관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후에 뭐 임금이 줄어들든 말든 퇴직 계좌 안에 들어있는 돈들은 변화가 없거든요.
클래스가 다른 클래스, 꿈꾸는 클래스.
그리고 세 번째 점검해야 될 건 뭐냐면 임금 피크 시점에 어떤 분이 계시냐면, 아, 나 임금 피크를 받아들이고 급여 줄어드는 것까지 감내하면서 회사 다니기 싫어. 나 그냥 명예퇴직할 거야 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물론 그분이 준비가 잘 돼 있고 돈도 모아놓은 게 많아서 명예퇴직하면서 명예퇴직금까지 받으면 참 좋겠지만, 그렇지 않고 그냥 뭐 어떻게든 되겠지 않은 생각에 그냥 퇴직금 많이 주니까 나 명예퇴직 할래라고 했을 때는 소득 공백 기간이 상당히 길어질 수 있다는 부분도 한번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뭐가 준비를 해야 되냐면 명예퇴직금하고요, 내가 회사 다니면 받는 법정퇴직금을 합쳐서 거기다가 퇴직소득세를 부과하게 됩니다. 그럼 아무래도 퇴직금 규모가 커지기 때문에 퇴직소득세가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명예퇴직하시는 분이라면 퇴직소득세를 절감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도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퇴직금을 일시에 수령하지 말고 IRP나 연금저축 같은 계좌에다가 이체하신 다음에 연금 형태로 수령하시면 세금을 한 30% 정도 절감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방법을 통해서 내가 세금을 어떻게 절감할 거냐, 그리고 소득 공백 늘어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대비할 거냐라는 부분들을 우리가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그럼 네 번째는 자연스럽게 소득 공백 이야기를 한번 해볼 것 같습니다. 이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누가 50대가 되고 중반이 되면 월급은 끝났다, 연금은 멀었다, 화난다 이야기를 하시는데, 가운데 비어있는 소득 공백을 내가 어떤 방식으로 대비할 거냐라는 부분들도 상당히 중요한 과제입니다. 여기에 대한 대비가 없으면 은퇴 이후에 그 이후의 삶이 없을 수도 있거든요. 에베레스트 산, 즉 가장 높은 산 아시죠? 그 산에서 등산 사고 난 거를 분석을 해보면 8,000m 이상 고지, 그러니까 정상 부근에서 사고가 나는데 이게 올라갈 때 나는 사고보다 내려올 때 나오는 사고가 훨씬 많습니다. 꼭지를 찍고 내려오자마자 사고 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은퇴 이후에도 비슷한 것 같아요. 자금을 집행하는 과정에서 보면 정상까지 올라갔다가 딱 자금이 정점에 섰다고 인출하기 시작하는 그 초기 5년 동안에 거의 사고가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 소득 공백 기간에 대한 대비를 어떻게 할 거냐 하는 부분들도 우리가 꼼꼼하게 점검을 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방법을 쓸 거냐, 퇴직금을 아까처럼 연금 형태로 수령하면서 이 소득 공백 기간을 메울 거냐, 아니면 국민연금을 좀 당겨받는 방법을 취할 거냐, 아니면 연말정산 때 내가 세액공제 받으려고 가입했던 연금저축을 이때부터 개시할 거냐, 이 중에서 내가 어느 게 나한테 가장 유리한 방법인지에 대해서 꼼꼼하게 공부해보고 자기한테 맞는 방법들을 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우리가 점검해야 될 건 보험입니다. 우리가 보험을 가입했다라는 표현보다 보험 하나 들어줬다는 표현들을 되게 많이 들거든요. 누가 와서 권유를 하니까 그냥 하나 들어주는데 도대체 내가 언제 보험금을 받아야 되는지, 보험료는 얼마나 내고 있는지, 어떤 혜택이 있는지 모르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이거 되게 심각한 문제죠. 왜냐하면 보험료는 두 달치를 연속 안 내면 보험계약이 실효가 돼서 더 이상 보장을 받지 못해요. 근데 문제는 뭐냐 그러면 나이가 들어갈수록 질병사고의 발생 확률은 높아지는데 보험이 없으면 그걸 감당할 방법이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은퇴하기 직전에는 보험료도 점검을 해봐야 됩니다. 납입 기간이 얼마나 남아있느냐, 혹시나 이 납입 기간이 남아있는데 내가 보험료를 낼 능력이 되느냐, 이것들 점검해 봐야 되고, 혹시나 내가 잘못해서 보험료를 못 내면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대비책들도 세워놔야 됩니다. 그래서 보험회사에서 해주는 제도 중에서 예를 들면 자동대출 납입 제도라는 게 있어요. 이건 뭐냐 그러면 보험료를 혹시나 실수로 못 냈을 때 해지 환급금 범위 내에서 자동으로 대출받아서 보험료를 내주는 제도도 있거든요. 뭐 그런 제도를 활용할 수도 있고요. 내가 도저히 돈 낼 능력이 안 되면 난 더 이상 보험료를 못 내니까 보장 금액을 좀 줄이거나 아니면 보험기간을 좀 단축하는 방법을 통해서 이거를 준비를 하는 방법들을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 우리가 고민해야 될 건 뭐냐 그러면 대출입니다. 빚 없는 노후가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문제는 뭐냐 그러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주택가격이 워낙 비싸다 보니까 집을 살 때 대출을 안 낄 수가 없어요. 근데 그 대출을 가급적이면은 퇴직하기 전까지 다 갚고 싶어 하죠. 근데 안 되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 대비해서 대비책들도 좀 세워줘야 됩니다. 대표적인 방법 중에 하나를 제가 알려드리면 주택연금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주택연금은 자기가 살고 있는 집을 담보로 맡기고 연금을 받는 제도인데, 이 제도를 신청을 하시면서 혼합 방식을 선택하시면 어떤 게 가능하냐 그러면, 내가 대출 재원 중에 한 50%까지는 이거 일시에 찾아가지고 대출금을 상환하고요. 나머지 50% 가지고 연금 받는 것도 가능합니다. 주택담보대출용 주택연금 같은 경우는 이거를 90%까지 일시금 수령할 수 있고요. 나머지 10%만 연금 수령하는 방식으로도 설정할 수 있어요. 이걸 이렇게 하면 연금 얼마밖에 안 되는데 이게 무슨 효과가 있냐 그러는데, 연금은 줄어들지만요, 내가 대출 이자 상환해야 될 금액이 줄어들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현금 흐름을 개선시킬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도 한번 고민하시고, 내가 만약에 부동산 담보대출이 있다 그러면 이 부분을 어떻게 내가 준비하고 상환할 방법을 찾을 건지 거기에 대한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이게 제일 중요한데요. 퇴직까지 남아있는 기간 동안 내가 얼마를 더 저축할 수 있느냐, 아니면 내가 얼마를 더 저축할 거냐 하는 계획들을 세워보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아니면 내 노후 준비를 해줄 사람이 별도로 없거든요. 예를 들어 한 600만 원 정도 내가 한 해 저축할 수 있다 그러면 그걸 어느 계좌에 저축할 거냐 생각해 봐야 되죠. 가능하면 세액공제 혜택이 있는 계좌라고 하면 연금저축이나 IRP 같은 데다가 저축을 하면 세액공제도 받고 저축도 할 수 있잖아요. 중요한 건 뭐냐 그러면 내가 아니면 다른 사람이 해주지 않는다. 그러면 강제적인 저축 시스템을 만들어 가지고 은퇴하기 직전에 어느 정도의 자금을 내가 저축할 건지에 대한 목표치를 설정하고 거기에 맞춰서 저축하는 계획을 세워야 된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마지막 제 메시지를 하나 전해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사람들은요 어떻게 행동하냐 그러면 오늘은 어제 입장에서 보면 내일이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어제 하지 않은 행동을 후회하고요, 내일 할 행동을 걱정하면서 오늘 아무것도 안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내일을 바꾸려면 오늘 뭔가 하나를 행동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